너는 현장 실습 어디로 가?
나? 제이건설식당.
거기서 제빵도 해?
아니, 이거는 그냥 시간 있을 때 미리 따둔 거야.
와, 너 되게 계획적이구나.
응, 나는 다 계획이 있지. 넌 어디로 가?
나? 난 아직 고민 중.
그래, 잘 생각해봐.
음,
야,
어?
너 원재랑 무슨 사이?
그냥 친구. 음. 아, 나 상담하러 가야 돼.
교내에서 조리 실습장으로 활동하며 적극적으로 조리 실습에 임했습니다. 또한 방과후 활동을 통해 제과제빵, 한식 조리 자격증 등을 취득하였습니다. 그리고 직접 실습을 하며 저만의 레시피를 개발해 셰프에 대한 꿈을 키우게 되었습니다.
음, 좋은데, 어, 조금만 더 여유 있게 한번 해볼까?
아, 네. <clears throat> 어느 위치, 어느 역할에 가더라도 빠르게 적응하며 맡은 바 역할을 꼭 이루어내도록 하겠습니다. 고객의 건강한 삶의 질을 향상시키고 전문성을 가진 인재로 성장할 것을 약속드립니다.
어린 친구가 기본기도 탄탄하고 또 적극적인 마인드를 가지고 있어서 좋은데요.
감사합니다.
아, 선생님.
어, 언제 왔어? 자, 이거는 현장 실습 프로그램 운영 계획서야. 앞으로 삼 개월 동안 원재 네가 선도기업으로 현장 실습 나가서 무엇을 배우고 또 어떤 능력을 개발할 수 있을지 알 수 있도록 잘 정리되어 있어.
우와, 이걸 다 배울 수 있는 거예요?
음.
너무 기대가 됩니다.
이건 현장 실습 표준 협약서라는 건데 학교, 기업, 학생 삼 자 간의 계약을 체결하는 거야. 음. 여기 보면 실습 기간이랑 시간, 장소, 내용 등이 적혀 있거든. 내용은 잘 확인하고,
네, 보고 있습니다.
아, 현장 실습 시간도 잘 확인하고, 어, 휴일 실습이나 야간 실습은 안 되는 거 알고 있지?
네.
음. 아, 이건 일종의 학생들을 보호하기 위한 장치라고 생각하면 돼.
아,
대신에 원재 너도 실습 나가서 출결 잘 관리하고.
네, 알겠습니다.
아주 성실하다고 들었습니다. 우리 회사에 함께하게 돼서 아주 기대가 큽니다. 잘 부탁해요.
네.
와. 일단 처음에 오면 실습복이랑 안전조끼 착용하면 돼요.
네.
그리고 여기 회사에서 어떤 제품 만들고 있는지 알고 있죠?
네.
일단 회사 제조물품 리스트인데요.
네.
이 자료에 있는 내용 확인해봐요.
아, 네.
음, 그리고 이 제조업은 조금만 실수해도 크게 다칠 수 있으니까 항상 주변 정돈을 잘 해주세요.
네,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아침에 오면 여기서 앞치마랑 장갑을 착용하면 돼요. 그리고 먼저 테이블 닦고 냅킨 채우고요.
아,
보통 하루에 두세 번 정도 닦긴 하는데 그래도 항상 꼼꼼하게 살피시는 게 좋아요.
네.
아, 그리고 이건 메뉴인데 네. 이따가 저녁에 필요한 재료들 주문 한번 해볼래요?
네.
여기 재료랑 연락처.
있습니다.
저는 어렸을 적부터 뭔가 만드는 일을 좋아했습니다. 영상으로 제 생각이 표현되고 전달되어서 누군가의 마음을 움직일 수 있다는 건 정말 멋진, 정말 멋진? 떨린다.
가보겠습니다. 가보겠습니다. 어, 깜짝이야. 우와, 뭐야? 뭐야, 어떻게 왔어?
어? 생각보다 기획사 면접이 일찍 끝났어.
아, 그랬구나. 어땠어?
생각보다 너무 떨렸어.
음, 괜찮아. 잘했을 거야.
정말 그랬나 봐.
어?
합격했지롱!
뭐, 진짜? 와, 대박!
정말 멋진 것 같아.
뭐가?
정말 대단한 것 같아. 언제 이렇게 차근차근 준비해서 저렇게 큰 회사에 합격한 거야?
아, <laughs> 아, 왜 그래? 아직 현장 실습인걸?
아니야, 그래도 놀라운데?
난 네가 더 놀라운걸?
뭐가?
어, 말도 잘하고 똑똑하고 거기다가 같이 있으면은 재밌고.
지금 이거 고백?
아, 아, 아니.
아니라고?
아, 아니.
나 좋아해?
아.